박중훈 아버지가 구십 도로 인사한 배우. 박중훈의 아버지는 일제강점기에 태어나 공무원 생활을 삼십 년 넘게 하며 힘든 세상을 살아오신 분이다. 당시 배우가 환영받지 못하는 직업이라 영화배우가 되겠다던 박중훈을 반대했고 심지어 박중훈을 때리면서까지 배우가 되는 걸 싫어했을 정도다. 하지만 어머니는 배우의 길을 응원했기에 중앙대학교 영화과에 진학할 수 있었고 그 후 합동영화사 밑에서 청소와 심부름 등 자비를 하며 기회를 엿보다가 영화 깜보로 데뷔할 수 있었으며 시사회에 참석한 아버지는 엄청나게 몰려든 관객들을 보고 깜짝 놀랐다. 천구백팔십칠 년 미미와 철수의 청춘 스케치를 통해 극찬받으면서 아버지에게도 인정받게 됐으며 나중에는 가장 든든한 지원군이 되셨다. 그리고 천구백구십구 년 영화 인정사정 볼것 없다를 촬영하던 도중 급작스런 심장마비로 세상을 떠나셨는데 어느 날 안성기가 박중훈에게 너를 왜 내가 특별하게 생각하는지 아냐고 말했고 아버지가 나를 찾아와 제 아들 잘 부탁드린다고 구십 도로 인사를 했었다라고 말하며 안성기는 아버님의 그 모습을 잊지 못한다고 말했다.